명란젓으로 만드는 강오리표 뚝배기 알탕. 남편과 저는 일식집 스타일의 슴슴한 알찌개도 좋아하지만 그보다는 더욱 짭조름하고 개운한 맛의 명란젓 알찌개를 더 좋아하죠. 입맛 없는 어느 날 또는 값비싼 명란젓이 냉장고에서 무심히 놀고 있을 때 별다른 재료가 없어도 그저 무 한 가지만 나박나박 썰어놓고 새우젓으로 간을 맞추어 뚝배기에 보그르르 끓여내면 운치도 있거니와 그 맛 또한 일품이어서 입맛이 확 살아나게 하는 신기한 힘이 있더라고요. 자, 그럼 오랜만에 알찌개 한번 힘내서 고마 한번 끓여보입시다. 명란젓으로 끓이는 강오리표 뚝배기 알탕 삼 인분 기준이올시다. 재료는 명란 네다섯 쪽, 무 사분의 일 개, 풋고추 두 개, 양파 반 개, 대파 한 줄, 다진 마늘 한 큰술, 고춧가루 이분의 일 큰술, 새우젓 한 작은술, 달걀 두 개, 쑥갓이나 미나리 약간. 육수는 다시마 두 쪽, 물 두 컵, 다시멸치 세 마리를 넣어 푹 끓여 걸러둘 것. 만드는 방법. 먼저 무는 삼 센티미터의 정사각형으로 나박나박 간이 잘 배이도록 두껍지 않게 썰어두세요. 풋고추와 대파는 요렇게 어슷어슷하게 썰어두시고요. 명란젓은 일 부는 그냥, 이 부는 요렇게 잘라내어 알갱이가 터져나오도록 훑어내주세요. 그래야 국물에서 떠먹는 맛이 난다는 말씀. <laughs> 저는 일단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처음부터 뚝배기에서 조리하지 않고 이렇게 냄비에 넣고 했답니다. 자, 재료를 준비하는 사이에 육수를 준비해 주세요. 준비해 놓은 육수에 재료들을 넣고 끓이시면서 거품을 걷어내 주세요. 그래야 맑고 개운한 국물을 만들 수 있답니다. 마늘을 넣은 뒤에 고춧가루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주시고 새우젓을 넣어 간을 맞춰주세요. 거기에 달걀 하나와 또 하나의 달걀 흰자를 와그르르 풀어넣어 애둘러 저어주시면 일단 일 차 요리는 이것으로서 끝이 옳습니다.
한 숟가락 깊숙이 떠올려 종지에 담아 맛보노라니 짭조름하고 개운한 것이 아주 그냥 죽여주는 맛이지 뭐겠어요. 그 위에 싱그러운 쑥갓이나 미나리를 사정없이 넣어주시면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강오리표 명란젓 알찌개 완성이요. <laughs> 상에 낼 때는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뚝배기 가운데쯤에 노른자를 자리 잡아주세요. 요것을 임금님 상에 내면 입맛 없는 임금님 입맛도 되살아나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은 다 하사해 주실 것 같은 환상적인 강오리표 명란젓 뚝배기 알탕이랍니다. <laughs> 정말 맛있겠죠? 자, 알탕 한 숟갈 드셔보시고 밥에 싹 비빈 알탕 비빔밥 한 숟갈도 맛보시더래요. 이번 주말 강오리표 명란젓 알탕 어떠세요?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에베소서 이 장 팔 절.